안, 안녕하세요.
이응.
저는 니나 친구 토리입니다. 여기 니나 집인데 어, 한번 영상을 찍자고 했어요.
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아,
그래서 찍게 되었습니다. 여기 얘기하는 사람이 들어가 있어요. <laughs>
무서워, 이 살인마.
야, 여기.
안 보여. <laughs> 이렇게. 아, 흐른다. 흐른다. 사람이 흐른다.
안 보여서 치워. 어, 제가 니나의 별명을 알려드릴게요.
사람이.
니나의 별명은 유하똥! 아! 니, 유하똥이에요. 똥. 저도 전부 다 똥이고요. 저희, 저가, 저 이름은 토리예요. 토리.
안녕하세요, 토리씨. 제 이름은 김땡땡입니다. 김유하예요, 제 이름.
뭐라 해. 너 김씨 아니잖아.
<laughs> 나,
특이한, 특이한 성이 있어요.
그건 말하면 안 돼요. 개인정보 유출.
니에, 니에.
자, 봐봐요. 이 아름다운 금색 똥덩어리를 보시나요? 살짝 누렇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살짝 밝거든요. 제가 조명이 없어가지고.
진짜?
실제로는 밝거든요. 이거 진짜 예쁜데.
이거 나오고 있는 거예요, 지금?
<laughs> 네, 나오고 있어요, 뒤편. 한번 앉아보세요.
저 안 나오는 것 같지, 왜?
예. <laughs>
네, 저한테 물어보시라고 아주머니.
어, 잠깐만.
<laughs> 어, 남자애가 탈출을 했어요.
잠깐만. <laughs> 안 돼.
여자애는 여기 가만히 있는데 미친 것 같아요. <laughs>
욕하면 안 돼요.
이게 여기였어요?
미친.
야, 왜 그딴 데 올려놔! 어디 갔어?
<laughs> 금색 똥덩어리에 올려놔야지.
자, 남, 여자, 남자를 여자와 남자.
하나 더 가져올게.
덤, 도도돈도, 돈. 어, 왜 안 서?
이게 있어. 제가 사랑하는 이, 이게 설걸 아마?
덤, 도, 돈,
<laughs> 이게 선운의 깨야.
돈, 도, 돈.
꺼져. 이 나쁜 놈들.
어, 왜 니나님 왜 욕하세요? 니나요, 욕하면 안 돼.
욕 아니에요. 니나 욕하잖아요. 니나.
니나, 니나 욕하지 마세요.
니나. 니나 욕할 거예요. 니나.
이거 좋아요?
이거, 이거 좀 가져가세요.
너 나한테 질문을 하라니까요?
근데요, 저 이제 큐에이 답변이잖아요. 그쵸?
뭐라고요?
큐에이.
그 누구예요?
누구세요? <laughs> 갑자기 집에 신입자가, 신입자 나가! 유튜브 해고했어! 이 침입자.
쟤는 지금 방금 들어오신 분은 어, 유하의 동생분이십니다.
그 목소리 귀엽다는 사람인데 사실은
아, 뭐야, 내가 이거 기포 빠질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.
그거 그거 기뻐 안 받으셨음. 내가 봤음.
너 학원 안 가?
아, 그래도 만지는데.
아 근데 이제 큐앤에이 답변해야 되니까. 오, 한 명 더 늘었어. 이 사람 물건입니다. 아, 안돼. 또 빠져나갔어.
갈 거예요.
잘감.
학원 간대요.
내 거 함부로 만지지 마.
아, 너무 시끄러워 이 세상은. 자,
빨리 질문해봐요, 아주머니.
근데
자, <laughs> 아주머니 님은 액계에서 가장 예쁜 색깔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핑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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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오 예.
무기요.
우와, 신기해, 느낌. 또 물어봐요.
그 다음에 님이 만약에 이 세 가지 중 한 가지 골라주세요. 제일 클리어 슬라임 넣으면 잘 어울릴 거.
여보.
뽕뽕이, 그리고 살짝 뭐 뭐라 하지? 그 있는데
우와.
큐빅, 그 다음에 오 동글동글한 그 모시기 알맹이 있는데 이거 뭐였더라?
피피 알맹이.
티피 알맹이 맛있죠?
알맹이. <laughs> 먹어봤어?
<laughs> 먹어봤죠? <laughs> 목소리 이상해.
아, 이상하구나. 야.
너 그거 어디서 어딨어? 시간 다 됐어.
어?
아, 웃지 마세요, 님들. 아, 님들 웃지 마세요. 아, 아,
왜 저래?
고음 삼 단계.
음.
그럼 선생님은
제가 좋아하는 건 개고요. 어, 제가 싫어하는 거는 니나고요.
개새.
개요.
어, 어, 제가 제일, 어, 음, 뭐지? 물어보라니까요. 왜, 왜 안 물,
님이 제일 좋아하는 물건은 무엇입니까?
물건이요? 음, 인형이요. 아닌데? 어, 뭐지? 어, 핸드폰.
핸드폰. 핸, 아,
<laughs>
<laughs> 이거 저 아닙니다. 얘가 꼈어요. 자, 그 다음에
빨리 물어봐요. 왜 이렇게 느려, 느리게 해요, 질문을.
예쁜 큐빅 조금밖에 없어요. 그 다음에 저 사람, 두 사람이 만지고 있어서 전 만질 게 없답니다.
내 거야.
물어보라니까요.
저기요, 아줌마 잠깐만요.
근데 왜 함부로
하나 더 구해오겠습니다.
왜 제가 아줌마가 됐을까요? 어, 유, 저기, 저기, 니나는 <laughs> 그래서 유튜브 하이라고 해요. 제 별명이 또 있어요. 저희 반 남자애가 지어준 건데 유튜브 하이.
에, 전 초딩이에요.
<laughs> 유튜브 하이래요.
봐주세요. 초딩 초딩.
니나입니다. 바뀐 사람 아니에요. 유튜브 하이래요. 그래서 막 얘가 막 저희 반 남자애 막 패고 다녀요.
일진이네.
일진이에요.
아, 님들이 뺐잖아요. 제가 빼달라고 해서 저의 예쁜 얼굴에 점이 생기지 않도록.
이미 좀 있는데.
태어날 때부터 점 있었어, 언니는.
짠! 이것은 초록 나무 가지입니다.
솔직히 니나 언니는 태어날 때부터 점이 있었던 것 같아.
쿠키 조용히 하세요, 쿠키씨. 저
나도 그래.
할 말이 없.
사람 별명이 쿠키예요.
내가 그리고 스톱모션 이때까지 다 내가 찍은 거거든?
응, 아니야.
그렇다고 고마, 고맙다고도 안 해?
내가 찍었어. 응, 아니야. 내가 찍었어. 내 얘기 아니야.
내가 한, 어? 삼분의 이는 다 찍었어.
여러분, 제가 상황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에 뮬란이라는 뮤, 뮬란이라는 아름다운 소녀가 있었어요.
누나 싫어?
소녀 아니고 어른 아니에요?
소녀.
소녀라고요?
소녀! 소녀가 있었어요. 소녀.
소녀가 왜 누워있어요? 어, 뭐야, 무서워.
잠깐만요.
어, 연필로. 어,
<laughs> 지나가던 중 제로라는 낭군을 봤어요.
어.
그 낭군은 아주 잘생겼죠.
아!
그래서 그 여자는 청혼을 했어요. 어머, 제로 낭군님 저랑 결혼을 해요. 그랬더니 제로 낭군은 이랬어요. 싫어요. 저는 당신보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답니다.
바로 나랍니다. <laughs>
얘는 뮬란의 아버지였어요. 너희 둘의 결혼을 허락할 수 없다. 아빠, 전 전남친이 오순이랑 만나고 싶지는 않아요. 따라.
나 아니.
하지만 저 제로 가문은 아주 망한 가문이야.
그리고 그리고 <laughs> 그리고 저 제, 저, 저 뭐야, 너 이름 뭐냐?
아버지 미워. <laughs> 머리 돌아간다.
<laughs>
<laughs>
쟤는 나하고 결혼을 하기로 했다. 우리는 동성애자다.
꺼져.
<laughs>
그리고 이 아이의 이름은 바이올렛이었어요.
아이? 아이 아닌 것 같은데?
바이올렛은 아주 착하고 그리고 치제를 치제를 다룰 수 있었어요.
아주 동안이 아니었어요.
사실은 이 세계는 액괴 인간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. 액괴를 다룰 수 있는 거죠. 너무 유치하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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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일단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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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생겼어요.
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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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 많이 해줄게요. 니나가, 니나가 하트 많이 해준대요. 댓글만 달면. 그러니까 큐큐 허님이라고 있는데 그 <laughs> 큐큐 허님.
아니야 아니야. 걔 철, 철망으로 바꿨을걸?
응?
초명.
걔 누구야?
초명으로 바꿔, 아니, 아닌가? 생각 안 나. 근데 바꿨던 것 같아.
그러니까 니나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.
그리고 토리라는 계정은 없습니다. 사라졌어요. 핸드폰 뺏겼거든요.
아니 <laughs> 핸드폰 뺏기고 그 키즈폰이 되었어요.
<gasps> 뭐한 두두두두두.
뭐하는 짓이냐. 내가 소리 들려드릴게요. 일로 와봐. 아, 싫어.
<laughs> 바이올렛이었어요. 바이올렛은. 음. 근데 어느 날 바이올렛을 찾아왔어요. 바이올렛, 바이올렛, 나 거절당했어. 세상에서 가장 예쁜 나 뮬, 뮬란이 거절당했다고.
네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사람이 아니야. 바로 내가, 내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.
술 먹었네, <laughs> 바이올린.
그 <laughs> 바이올렛에게 도움을 청했어요. 바이올렛은 죽었지만 액괴인간이 죽으면 그 죽인 사람이 액괴를 다룰 수 있었어요.
저거
헛, 연가시.
연가시는 거기에서 왜 나와?
비비비비비. <laughs> 그래서 아름답게 물을 다룰 수 있었어요.
뭐야 그게.
치즈를 아니야?
아, 그래, 진짜.
왜 갑자기 치즈를?
근데 갑자기 트랙터를 타고 제로난군이 지나가고 있었어. 아, 떨어졌다. 떨어졌어, 제로난군.
나 이거 좀 찍어줘.
제로난군이. 기억해. 아, 나 이 스토리 다 안 끝났는데.
음.
여러분, 광고 보시죠.
하트, 하트. 여러분을 위한 하트예요. 너 구독자 이름 뭐야?
꺼주세요. 구독자 아직 안 정했는데?
내 구독자 이름은 도토리예요.
진짜? 완전.
난 유튜브를 안 하지만 <laughs> 도토리예요. 도토리 분들 사랑해요.
전 도토리 아닌데요?
<laughs>
<laughs> 전 도토리 아닌데요?
난 도토리가 아닌데.
소리 들려드릴게요.
난 도토리 잡아먹는 다람쥐인데.
저 다람쥐인데요? 도, 야! 구독자분들 잡아먹는 거야? 그럼? 이 다람이잖아. 정다람.
<laughs> 정다람.
도토리. 도토리 공방의 도토리 아줌마.
조용히 해. 에이에스엠알 하고 있잖아.
에이에스엠알.
빰!
와, 에이에스엠알이다.
아, 잠깐만. 거꾸로 탔네, 트랙터. 생각해보니까. 부부부부부부. 아, 이상한 동생이 껴올라가지고. 여러분, 동생 목소리 귀엽다고 하신 분이 한 명 계셨는데, 어, 전혀 없어요.
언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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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없다고요? <laughs> 귀엽다고 하신 분이 없었다고요?
<laughs> 아니, 아니. 아이, 귀여움이 없어요.
내가 처음에 지우개의 복수 내가 찍었는데?
지우개의 복수. 버전 투. 버전 투 만들 겁니다. 사실 안 만들 거예요. 귀찮아요. 모든 게 귀찮습니다. 저 소고기 먹을 거예요.
왜 농락하는데?
업데이트 할 겁니다. 소고기.
난 뮬란 스토리. 아, 잠깐만.
내가 내가 찍어줄게.
뮬란 스토리 시작합니다. 안 보이는데 내가.
보여.
엄마마마마.
사람 안 보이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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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이 꼬이. 아, 잠깐만. 겉다이 도가니. 이렇게 보여야 돼.
아, 이렇게 해.
딱 이렇게. 야, 이러, 이렇게 이렇게. 요리 요리.
어.
아, 진짜 이래야 잘 보임.
알았어. 내가 감독해. 레디 액션!
왜냐면 아, 블루베리 어디 갔어? 아니, 블루베리.
블루베리. 바이올렛. 바이올렛 어디 갔어? 바이올렛!
아, 나 여기 있어. 왜, 왜 찾아? 나, 나, 잠깐만. 내 에메랄드 빛강에 빠지면 죽는다고. 살려줘. 어, 어. 다행히 나올 수 있게 됐어요.
어, 왜 내?
잠깐만. 내 액계 속성도 가져올게.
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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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.
아! 가져왔어. 내 액계 속성은 Cherry Blossom이야. 음, Cherry Blossom.
내가 만든 건데. 나 그걸로 못하는데.
Cherry Blossom?
오, 맛있겠다.
내 액계 속성이지. 어, 내 체리 봄봄이들 어디 갔어?
응.
<laughs> 내 체리 봄봄이들.
내가 다 섞었다.
내 체리 봄봄이들.
그게 무슨 말이야?
Cherry Blossom이라는 액계가 있었어.
메롱메롱 내가 다 섞었지롱.
날 보호할 수 있을 거야. 야, 블루베리.
날 보호할 수 있다고?
네가 나한테 너의 액계 좀 나눠줘. 오키 오키. 하지만 뮬란이는 반슬라임이었어요. 반슬라임. 조금밖에 없었죠, 양이. 하지만 이름을 귀엽게 Cherry Blossom이라고 지었어요. Cherry Blossom, Cherry Blossom. 에헤.
입 닥치셤.
<laughs> 그러던 지나가던 아버지는 어, 우리 딸 귀여워.
체리 싫어염.
어, 갔어요. 체리 블라.
물란은 아빠 기술하지 마세요. 이렇게 말하고 <laughs> 새침하게 돌아선다고 왔어요.
야, 제로, 제로 어딨어? 야, 제로! 제로 낭군.
바닥에 떨어졌을걸?
다시 왔어요. 너 왜 여기 누워있니? 나랑 같이 가자. <laughs> 끌고 갔어요. <laughs> 다시 왔어요.
이거 안
바이올렛인데.
꽈치였어요.
올릴 거지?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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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바이올렛인데. 바이올렛.
올릴 건데, 올릴 건데, 올릴 건데, 올릴 건데.
올리지 마라.
그때 제로 낭군.
싫은데?
야, 뮬란, 너한테 할 말이 있어.
이거 하면 우리 이미지
무슨 말이죠, 낭군님?
낭군님은 조용히 조, 조용한 곳으로 피신했어요.
비신 러쉬.
자, 아니, 아니야! 장송김 하는 것처럼 이렇게 어깨를 바꾸면 됐어요. 자리, 아, 잠깐만.
나일 거야, 내가.
아이, 저 하고 싶.
무슨 말을.
조용히 손을 폈어요. 그리고 조용히 가운데 손가락만 남기고 접었죠. 꺼지삼.
점, 점, 점.
이거 올리면 안 됨. 백 퍼센트 올리면 안 됨.
제가 뭘 잘못했나요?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제가 뭐 잘못했나요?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냐고요?
난 당신의 청혼을 거절했어. 하지만 우리 딸의 청혼을 거절한 나쁜 놈이 있다니. 어.
아버지, 그러지 마세요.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에요.
맞아요. 여보, 넌 우리 딸의 친구 아니냐? 내 아내는 죽었다. 내가 죽였다고. 내 진짜 이름 알려... 아, 잠깐만. 내 진짜 이름 알려줄까? 옛날에 살인병기로 난, 날뛰었던 블랙 로즈베리다. <laughs> 물
아버지, 무슨, 어, 무슨 개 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?
욕하지 마라. 남을 욕해도 아버지는 욕하면 안 된다. 속담이 있지.
그딴 속담이 어디 있어요?
그리고 너 어, 그딴 속담 생길 수도 있는 거야.
아, 그렇군요. 몰랐어요, 아저씨.
아저씨, 그런 나쁜 말하다.
다시 다른 장소로 옮겼어. 그럼 여기서 뚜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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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.
이응이응. 뮬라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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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뮬라나.
어때?
네 어머니인 선덕여왕이 여왕이 죽었지 않느냐.
네, 아버지.
너에게 선정, 선덕여왕의 자리, 리볼레트라는 자리를 주겠다.
그렇죠. 근데 저는 괜찮아요. 저는 단지 낭군님과 결혼을 하고 싶을 뿐이에요. 이딴 거 필요 없어요.
낭군님과 결혼하려면 그런 게 필요한다. 나, 사람들은 다 돈을 원한다. 돈만이 거지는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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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이라고. 네.
아, 그래요? 그럼 젠, 저는 하겠, 하겠어요.
유언을 남기고 아버지께서는 유언을 남기고 아버지께서는
아버지!
돌아가셨다.
아버지! 이렇게 돌아가시면 누구세요?
우리 제사를 지내자.
저희 어머니도 돌아가셨는데.
나 네 친구 바이올렛.
어. <laughs> 미안해, 바이올렛. 너무 오랜, 오랜만에 만나는 탓에.
괜찮아. 너한테 선, 너한테 선물을 줄 게 있어.
우리 그리고 우리 엄마는 너무 닮아서. 뭔데?
잠시, 잠시만 이쪽으로 와줘. 내 쪽으로 올라고.
알았어.
바이올렛은 잠시
나 이거 이제 간다.
손을 폈어요. <laughs> 그리, 그리고 조용히 반대 손가락만 남기고 <laughs> 접었어요.
왜 그래, 바이올렛?
꺼지삼.
어. 으아, 내 친구들, 내 남친 모두 날 떠났어. 이제 나도 필요가 없는 <laughs> 아버지의 무덤이.
넌 원래 멈추. <laughs> 무서워.
왜 이거 안 쓰는 거 아니었어?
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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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 이렇게 처참한
알았어, 아버지 줄게. 왜?
돌아오시다니. 바바바바바. 아버지. 버버버버범 버버범 범버럼버럼.
아, 붙여주면 되잖아. 왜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는데?
아버지, 또 어디 가셨어요? 아버지.
난 네 어머니 주 로즈베리. 깍, 깍, 깍. 너에게 선물을 줄게. 어, 내 얼.
물란이 보는 시. <laughs> 이게 뭐지? 이게 대체 무엇인고?
미치겠어.
이게 무슨 이게 뭐? 어머, 어머,
그때 하늘에서 떨어진 어머니의 잔액들.
어머머. 어?
<laughs>
진짜 어머니였어? 어머니, 저도 같이 가요.
야, 꺼져.
저도 가고 싶어요.
꺼지라고 밀어냈어.
아! 둥둥덩.
안 돼!
바다 같지? 바다.
어머니의 시, 시신이 바다가 되었어. 어머니,
그때
아버지,
아, 나 그냥 안 조립할 거야!
어머니, 아버지.
짜증나 죽겠어!
누군가 트랙터를 타고 오고 있었습니다.
누구지? 우리 어머니와 아버지를 죽인?
미미미미 미미미미 미미미미
우와, 뽀로로다. 안녕 친구들. <laughs> 안녕 친구들.
미미미. 아, 그런 거 재미없어. 저희가. 아, 아 안녕. 아, 여기가 바다, 파도풀장이 유명하다고 했던 전에 누군가.
어, 어, 낭군님?
아!
낭군님?
낭군은 죽은 채로 시체로 발견됐어. 오늘 낭군이 죽은 채로 시체로 발견돼요.
어,
<laughs>
낭군님.
그때
낭군님 맞아. 안 일어나시네.
<laughs> 일어날 것 같았니?
어, 내 입만 벌렸어. 아!
아! <laughs> 그때 죽었던 어머니의 몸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.
아, 좀비다!
아, 내가 불사신이었지. 아, 까먹었다. 오랫동안 잠들어 있었어. 내가 얼마나 잤지?
어, 어머니 자셨다고요?
내가 불사신이었던 거 몰랐니? 니네 아빠가 나의 불사신 피를 훔치려고 날 속이고 결혼을 했어. 생각나는군. 주 비올레 그레이스. 아, 뭔 소리야? 이거 아니고요.
어머니, 저는 어머니가 일어나셨으면
얘, 니네 아버지의 진짜 이름 알려주마! 주 뮬란 <laughs> 블랙 로즈베리다.
네? 이렇게 여자 이름 같죠?
네 이름이 아버지 이름을 딴 것이다.
어,
몰랐지?
아버지 이름이 되게 여자 같네요.
어우, 내 마지막 다리라도 좀 구해주라.
아, 네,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이샤, 여기가.
힘들다, 힘들어. 아, 요즘 액계 인간 하기 힘들어. 네 바이올렛이란 친구가 내 친딸이었다. 넌 주워왔어. 니네 아버지도 말이다.
<laughs> 아버지를 주웠다고요?
응, 미안하구나. 난 내 친딸 바이올렛과 지내야겠구나. 녹는다.
바이올렛은 이미 세상을 떠났어요.
아야, 왜 떠나? 어, 엄마보다 먼저? 분명히 내 불사신 피를 물려받았어야 했는데.
물려받았지만 어머니께서 죽은 것을 보시고 자기가 자살을 하셨어요.
하셨어요?
그럼 저는 이만. 저희 어머니가 아니시기 때문에 전 저희 어머니를 찾으러 가겠습니다.
어, 또 묻었잖아. 니네 어머니는 없어. 너도 주워온 고아원의 한.
네, 저를 낳으신 어머니는 계시겠죠?
논, 너는 낳은 게 아니라 실험에, 실험으로 생겨난 거야.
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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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. 이게 대체